방송이 훨씬 더 발전돼 있어요. 왜 그러냐면 시청자의 의견을 들을 수가 있잖아요. 네, 예. 오늘은 유튜브 라이브 방송 실습입니다. 이렇게 써보시면 채팅창도 한번 써보시고요. 저만 들어와 있지만 시청자가 들어왔잖아요. 그럼 몇 시에 한다고 그러면 시청자가 들어오겠죠. 그럼 동시 시청자 수가 나올 거라고요. 몇 명이 들어왔는지 요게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좋아요 누르면 여러분 좋아요 수가 늘어나잖아요. 그럼 나중에 좋아요 수가 늘어나면서 이렇게 되면 수익 창출의 점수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여러분 해당되는 거고요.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요, 수익 창출에 여러분 도움이 되니까 이런 것들도 컴퓨터를 이용해서 아까 녹화 말고 방송으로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내용도 똑같아요. 여기서 컴퓨터 화면으로 이제 얼굴만 나오지만 컴퓨터 화면으로 이동해서 넘어갈 때는 이 화면에서 뭐를 눌러야 되냐면 Shift 6을 누르면 컴퓨터 화면으로 넘어가거든요. 그럼 컴퓨터 화면에서 여러분들 이런 얘기 제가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 보시죠. 자, 그 우리 동영상에 이제 관련된 거를 다루는 이제 유튜브를 이제 공부하고 있는데.